안녕하세요. 랜드로버 사용설명서의 디코입니다. 오늘은 All New 디스커버리의 버튼과 스위치, 레버 등의 모든 컨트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핸들부터 보겠습니다. 핸들의 왼쪽에는 메뉴 OK 버튼을 중심으로 위, 아래, 좌우 방향으로의 버튼들이 있는데요. 주로 미디어와 메뉴를 컨트롤합니다. 아래의 모드를 눌러서 미디어의 소스를 선택할 수 있고요.
오, 자전거 자전거 제시가.
그 밑에 전화 아이콘을 눌러서 전화를 받거나 걸 수 있으며 옆에는 음성 명령 버튼입니다. 핸들의 오른쪽에는 resume 버튼을 중심으로 세트 플러스와 마이너스, 길고 짧은 화살표 버튼들이 있는데요. 크루즈 컨트롤과 속도 제한 장치를 컨트롤합니다. 아래의 캔슬 버튼을 눌러서 캔슬할 수 있고요. 밑에는 열선 핸들입니다. 십구 년식부터는 이와 같은 터치식 컨트롤로 바뀌었는데요. 전화 버튼 옆에 즐겨찾기 버튼으로 바뀌었습니다. 우측의 컨트롤에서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 버튼이 생겼습니다. 누르면 주황색으로 활성화되고 다시 누르면 하얀색으로 비활성화됩니다. 캔슬 버튼 아래에는 limit 버튼이 생겨났고요. 속도 제한 장치가 활성화되면 주황색으로 점등이 되며 limit 버튼을 다시 누르면 속도 제한 장치가 비활성화되면서 소등됩니다. 핸들의 왼쪽 옆에는 외부 조명 컨트롤이 있으며 핸들의 오른쪽 옆에는 와이퍼 컨트롤이 있습니다. 외부 조명 컨트롤 앞에는 마이너스 paddle shift가 있어서 기어를 수동으로 내릴 수 있고요. 와이퍼 컨트롤 앞에는 플러스 paddle shift가 있어서 기어를 수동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 핸들의 우측 안쪽에는 이와 같은 전동식 steering column 컨트롤이 있습니다. 당기거나 밀고 위로 올리거나 밑으로 내려서 조정이 가능하고요. 오토의 위치에 돌려두면 운전자의 승하차 시 자동으로 위치가 조정됩니다. 핸들의 앞에는 이와 같은 티에프티 가상 계기판이 있고요. 디스플레이 레이아웃을 듀얼과 싱글 다이얼로 맞출 수 있으며 지도, 미디어, 운전자 지원 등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화면 아래의 왼쪽과 오른쪽의 오토 버튼을 통해서 운전석과 조수석의 에어컨 설정을 각각 자동으로 할 수 있고요. 가운데의 실내 온도 버튼을 누르면 이와 같이 실내 온도 화면이 나타납니다. 그 옆의 시트 버튼을 누르면 시트 화면이 이와 같이 나타납니다. 왼쪽의 로터리 컨트롤을 누르면 운전석 쪽의 온도 설정과 시트 설정의 전환이 가능합니다. 시트 설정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통풍 시트가 켜지고요. 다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열선 시트가 켜집니다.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단수를 줄이거나 끌 수도 있습니다. 조수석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눌러서 온도 설정 화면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온도 설정이 올라가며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온도가 내려갑니다. 운전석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운데의 로터리 컨트롤을 누르면 에어컨은 꺼지고요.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에어컨이 켜지면서 칠 단까지 바람의 세기를 올릴 수 있습니다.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바람의 세기는 줄어들면서 꺼지고요. 다시 누르면 켜집니다. Max 성에 제거 버튼을 누르면 앞유리와 뒷유리의 열선이 켜지면서 바람의 세기가 최대한으로 켜집니다. 이때 바람의 방향은 유리창 쪽을 향하게 되고요. 바람의 세기가 너무 세다면 적당히 줄여주면 됩니다. 앞유리와 뒷유리의 열선은 각각 독립적으로 켤 수도 있으며 끌 수도 있습니다. 성에 제거가 다 되었다면 다시 버튼을 눌러서 끄고 이전 상태로 돌아갑니다. Max 에어컨 버튼을 누르면 온도 설정은 가장 낮은 상태로 되며 바람의 세기는 가장 세게 켜집니다. 이때 외부 공기는 차단하고 내부 순환으로 돌아가며 바람의 방향은 전면부를 향합니다. 다시 Max 에어컨을 누르면 이전 상태로 돌아갑니다. 아래의 에어컨 버튼을 눌러서 끄거나 켤 수 있고요. 그 아래의 내부 순환 버튼을 눌러서 내부 공기 순환과 외부 공기 순환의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버튼을 길게 눌러서 몇 번 깜빡이다 점등되게 하면 내부 공기 순환으로의 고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에어컨을 껐다 켜면 외부 공기 순환으로 자동 전환됩니다. 좌측 상단의 오픈 버튼을 누르면 에어컨 패널이 열리면서 이와 같이 화면에서 에어컨 조정을 할 수 있는데요. 안쪽에 씨디와 디브이디 슬롯이 있으며 남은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패널을 닫으면 화면은 원래 상태로 되돌아옵니다. 우측 상단에는 미디어 전원 버튼이 있는데요. 눌러서 미디어를 끄거나 다시 눌러서 켤 수 있습니다. 미디어가 켜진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볼륨이 켜지고요.
있는 입장에서 네, 두 가지 면모를 다 말씀드렸어요.
다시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볼륨이 작아집니다.
어쨌든 간에 그거 그러니까 어떤 로고를 붙이든 뭐 이게.
인포테인먼트 화면 위쪽으로는 룸미러 위에 이와 같은 오버헤드 콘솔이 있습니다. 세 개의 컨트롤 중에 왼쪽은 앞쪽 선루프 블라인드 스위치입니다. 이 점식으로 닫거나 열 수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컨트롤은 앞쪽 선루프를 열거나 닫을 수 있는 스위치입니다. 이 점식으로 열거나 닫을 수 있으며 틸트도 가능합니다. 오른쪽 컨트롤은 뒤쪽 선루프 블라인드 스위치입니다. 앞쪽과 뒤쪽의 선루프 사이에는 이와 같은 조명 컨트롤이 있습니다. 이 열에서 조명이 필요할 때 이와 같이 눌러서 조명을 켤 수 있으며 다시 누르면 꺼집니다.
삼 열의 왼쪽과 오른쪽 끝에도 이와 같은 조명 컨트롤이 있습니다. 누르면 켜지고 다시 누르면 꺼집니다. 센터 fascia 아래쪽에는 이와 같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옆에는 과거의 시거잭 라이터를 대신하는 듯한 모양의 마개가 꽂혀있는 십이 볼트 전원 소켓이 하나 있습니다. 앞쪽의 센터 콘솔 쪽에는 다이얼식 기어 컨트롤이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돌려서 변속할 수 있으며 D에서 S로 변속할 때는 눌러서 돌립니다. 다시 S에서 D로 변속할 때는 그냥 돌리면 자동으로 빠지면서 돌아가고요. 시동을 끄면 기어는 이와 같이 자동으로 들어가고요. 다시 시동을 켜면 기어는 자동으로 다시 튀어나옵니다. 앞쪽에는 terrain response 컨트롤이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와 같이 눌러두면 될 것 같고요. 다시 누르면 튀어나옵니다. 컨트롤을 돌려서 잔디, 자갈, 눈길과 진흙, 바퀴 자국 또는 모래와 암석 등의 다양한 주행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왼쪽 아래에서 내리막길 주행 제어 장치인 에이치디씨를 선택할 수 있고요. 오른쪽 밑에서 Low Traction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아래의 왼쪽에서 Dynamic Stability Control 디에스씨를 끄거나 켤 수 있습니다. 디에스씨 옆에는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 컨트롤이 있는데요. 가운데의 정상 높이에서 오프로드 높이까지 서스펜션을 올릴 수도 있으며 다시 정상 높이까지 내려서 접근 높이까지 더 내릴 수도 있습니다. 접근 높이일 때 아래 화살표를 길게 눌러서 잠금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잠금 상태에서도 차량이 일정 속도 이상의 가속을 하면 자동으로 해제돼서 정상 높이까지 올라가며 오프로드 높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Limit 버튼을 눌러서 점등이 되어 있는 동안 속도 제한 장치를 사용할 수 있고요. 아래의 Auto Stop and Go 비활성화 버튼을 활성화시키면 차량이 정차 중인 동안 시동은 자동으로 꺼지지 않습니다. 아래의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를 누르면 해제되며 당기면 활성화됩니다. 옆의 컵홀더 커버를 위로 밀면 이와 같이 컵홀더가 나타나며 두 개의 컵홀더와 함께 깨알 같은 저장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두 개의 컵홀더 사이에 스마트키를 이와 같이 올려놓으면 딱 맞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는 센터 콘솔 박스가 하나 있는데요. 한번 열면 안에 이와 같은 트레이가 보이며 트레이마저 열면 안에 저장 공간과 함께 냉장고 기능이 있습니다. 앞쪽에 여러가지 전자기기를 연결할 수 있는데요. 십이 볼트 전원 소켓과 유심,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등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스위치를 켜면 안에 있는 저장 공간은 냉장고 기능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 박스를 열어서 보면 안에는 이와 같이 두 가지 종류의 레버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화면에서 보시기에 왼쪽에 작은 레버를 당기면서 열면 이와 같이 안에 있는 트레이까지 같이 열립니다. 오른쪽에 있는 레버를 열면 이와 같이 트레이는 분리된 채 위에 커버만 열립니다. 센터 콘솔 박스 커버는 이와 같이 구십 도 각도로 열리지만 더 밀면 뒤로 백팔십 도까지 열립니다. 이 열의 승객들이 가벼운 간식들을 먹을 수 있는 접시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옆에는 이와 같은 팔걸이들이 있는데요. 팔걸이 앞쪽의 휠을 돌려서 이와 같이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 뒤쪽에는 이와 같은 이 열 에어컨 컨트롤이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로터리 컨트롤을 눌러서 에어컨을 켜거나 끌 수 있는데요. 십구 년식 차량부터 가능하며 십팔 년식 차량에서는 이와 같이 돌려서 바람 세기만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한 왼쪽과 오른쪽의 로터리 컨트롤로 온도 조절이 가능한데요. 십구 년식 차량부터 사 존 에어컨으로 각각 조절이 가능합니다. 오토를 눌러서 이 열 에어컨 설정을 자동으로 할 수 있고요. 전면 쪽과 아래쪽에 바람의 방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로터리 컨트롤을 누르면 이와 같이 시트 설정으로 전환이 되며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통풍 시트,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열선 시트를 켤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로터리 컨트롤을 눌러서 마찬가지로 이 열의 반대쪽 시트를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래에는 이와 같이 오 볼트짜리 유에스비 충전 슬롯이 왼쪽과 오른쪽에 각각 하나씩 있고요. 리어 미디어에 연결할 수 있는 에이치디엠아이 슬롯도 왼쪽과 오른쪽에 각각 하나씩 있으며 유에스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열 에어컨 송풍구는 왼쪽과 오른쪽의 B pillar 아래쪽에 이와 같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왼쪽 아래에는 이와 같은 컨트롤들이 몇 개 있는데요. 먼저 테일게이트 버튼을 눌러서 열거나 닫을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 버튼은 십구 년식부터는 핸들로 옮겨졌고요. 옆에 있는 조명 밝기 컨트롤을 누르면 이와 같이 튀어나오고 이와 같이 돌려서 실내 등을 제외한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 그리고 ambient 등의 밝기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아래에는 이와 같은 조그만 수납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그 아래의 도어 쪽에는 이와 같은 레버가 하나 보이는데요. 본닛을 열 수 있습니다. 끝까지 올리면 쿵 소리와 함께 열립니다. 차량의 앞쪽으로 이동해서 본닛의 한 가운데를 더듬다 보면 뭐가 만져지는 게 있는데요. 가볍게 잡으면서 이와 같이 올리면 본닛이 열립니다. 본닛의 이중 잠금 장치로서 이와 같이 누르면 이렇게 열립니다.
운전석 도어의 앞쪽에는 사이드미러 컨트롤이 있습니다. 왼쪽과 오른쪽을 이와 같이 선택해주면 되는데요. 가운데 있는 컨트롤을 통해서 왼쪽과 오른쪽 그리고 위와 아래로의 조정이 가능합니다. 왼쪽과 오른쪽 사이드미러 스위치를 동시에 누르면 이와 같이 점등이 되면서 접히거나 펴집니다. 아래의 왼쪽에는 운전석 윈도우 스위치입니다. 당기면 닫히고 누르면 열리는데요. 모두 이 점식으로 동작합니다. 끝까지 힘껏 누르면 끝까지 열립니다. 운전석을 포함한 네 개의 윈도우 스위치가 모두 이 점식입니다. 아래에는 차일드 락 버튼입니다. 점등이 되도록 활성화해두면 이 열의 윈도우 스위치와 도어 레버는 안에서 작동하지 않습니다. 도어 아래쪽의 잠금 버튼을 누르면 모든 도어가 잠금되며 잠금 해제 버튼을 누르면 모든 도어의 잠금 해제가 됩니다. 아래의 M 버튼을 누르고 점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일 번을 누르면 현재 운전석 시트의 위치가 일 번으로 기억됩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서로 다른 운전석 시트의 위치를 삼 번까지 기억해 둘 수 있습니다. 아래의 열림 레버를 당기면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옆의 스위치를 통해서 헤드레스트를 이와 같이 올리거나 내리는 등의 모두 열여섯 개의 방향으로 시트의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마찬가지로 열여섯 개의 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뒷좌석의 양쪽 도어에는 이와 같은 윈도우 스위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이 점식으로 열거나 닫을 수 있습니다. 아래의 열림 레버를 당겨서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십구 년식 차량에서부터 이와 같은 탑승객 하차 모니터링 시스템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열 시트 앞쪽에는 쇠로 된 레버가 하나 있는데요. 레버를 당기면서 시트를 이와 같이 앞쪽으로 밀 수 있습니다. 시트 옆에는 이와 같은 recline 스위치가 있고요. 뒤쪽으로 밀어서 등받이를 눕힐 수 있습니다. 다시 시트 앞쪽의 레버를 당기면서 수동으로 뒤로 밀 수 있으며 recline 스위치를 앞으로 해서 등받이를 세울 수도 있습니다. 시트의 어깨 쪽에도 스위치가 있는데요. 앞쪽 화살표를 누르면 등받이는 이와 같이 접히게 되며 다시 시트 앞쪽의 레버를 당기면서 시트를 앞쪽으로 밀 수도 있습니다. 이제 삼 열 시트로의 승객의 탑승이 용이해졌으며 탑승 후에는 다시 레버를 당기면서 뒤로 밀고 이번엔 반대쪽 화살표를 눌러서 시트를 이와 같이 눕혀줍니다. C필러 쪽에는 이와 같이 삼 열 시트를 접었다 펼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삼 열 시트로 승객이 탑승을 하려는데 시트가 접혀 있다면 여기에서 펴줄 수 있습니다. 이 열과 삼 열의 모든 헤드레스트는 이와 같이 누르거나 화면에서 원격으로 접을 수 있지만 펼 때는 직접 올려줘야 됩니다.
테일게이트를 열고 뒤 트렁크의 왼쪽에는 이와 같은 여러가지 컨트롤들이 있는데요. 이 열 시트를 접거나 펼 수 있으며 아래에서 삼 열 시트를 접거나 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너 테일게이트를 눌러서 전동으로 접거나 펼 수 있으며 한 번에 모든 시트를 접을 수도 있습니다. 아래의 리어 서스펜션 높이를 조정해서 다른 견인장치와의 높이를 맞출 수도 있습니다. 가벼운 쇼핑백 등을 걸 수 있도록 이와 같이 뺄 수도 있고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다시 닫습니다. 십이 볼트 전원 소켓도 하나 있습니다. 트렁크의 오른쪽 옆에도 조명등 옆에 가벼운 물체를 하나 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에도 하나 더 걸 수 있는데요. 앞에 보면 삼 열 시트에 열선 스위치가 있습니다. 누르면 삼 단부터 시작하고 한 번씩 누를 때마다 한 단씩 줄어들다가 꺼집니다. 일 열이나 이 열과는 달리 삼 열에서는 통풍 시트는 되지 않습니다. 위에 커버는 걸려서 열리지 않는데요. 아래에 버튼을 누르면서 열면 이와 같이 열립니다. 안에 조그만 수납 공간이 있으며 앞에 유에스비 충전 슬롯이 하나 있습니다. 반대쪽 트렁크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벼운 물체를 걸 수 있고요. 삼 열 열선 시트 스위치와 삼 열 수납 공간 버튼을 눌러서 커버를 열 수 있습니다. 작은 수납 공간과 함께 유에스비 충전 슬롯이 하나 있습니다. 테일게이트 뒤쪽에 버튼을 눌러서 테일게이트를 열 수 있고요. 테일게이트가 열린 상태에서 안쪽에 보면 닫힘 버튼이 있습니다. 닫힘 버튼을 눌러서 테일게이트를 닫습니다. 일 열 헤드레스트 뒤쪽에는 이 열 승객을 위한 리어 미디어가 있습니다. 터치는 되지 않아서 인포테인먼트 화면이나 리모컨으로 작동을 해야 됩니다. 리어 미디어 아래에는 이와 같은 수납 공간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잡지나 신문, 서류 등의 두껍지 않은 물건들을 넣어두면 될 것 같습니다. 조수석 앞쪽의 대시보드에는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누르면 이와 같이 수납 공간이 열립니다. 오른쪽 끝에는 전원 소켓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글로브 박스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All New 디스커버리의 다양한 컨트롤에 대해 알아봤고요. 다음 동영상에서는 레인지로버 스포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잊지 말아 주시고요. 감사합니다.